지금 너무 힘드신가요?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나요? 한 분이 그러셨어요. 이혼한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내가 그 사람 몫까지 살아야 하나? 어떻게 견뎌야 하나? 하고요. 당신의 그 아픔 저도 이해해요. 하지만 잠깐만요. 당신은 단순히 개인적인 행복만을 위해 이 세상에 온 게 아니에요. 당신에게는 더 큰 사명이 있어요. 이 세상의 등불이 되어야 할 사명이요. 지금의 고통, 그것은 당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지혜를 주기 위한 과정일 수 있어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. 모든 사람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. 우리는 모두 형제자매예요. 그리고 기억하세요. 우리의 본질은 영원해요. 이 육체는 잠시 빌린 옷일 뿐이고 진정한 당신은 영원히 살아갑니다. 지금 떠난 그 사람도 다른 차원에서 당신을 지켜보고 있어요. 포기하지 말고 내 사명을 다하라고 응원하고 있을 거예요. 당신이 지금 겪는 이 시련을 개인적인 불행으로만 보지 마세요. 이것을 통해 같은 고통을 겪는 수많은 사람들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당신의 상처가 누군가에게는 치유의 약이 될 수 있어요. 당신의 눈물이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어요. 인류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. 하지만 혼자 견디지는 마세요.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용기예요. 생명의전화 1393 카카오톡 생명의전화 검색. 당신이 살아남아서 더 큰 일을 해내야 해요. 당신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예요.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. 하늘이 당신에게 큰 힘을 내려줄 거예요. 포기하지 마세요. 당신은 소중해요.